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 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김홍기님, 으씨, 김홍기 어디 갔어? 여기 여기 내가 카톡 보이지? 패션 칠십사. 빨리 연락해. 하뭐 실험할 때 같이 해야지. 자꾸 가면 그 에스나인 모터스 사장 바쁜데 민폐되니까 한날 실험 같이 하게. 여기 카톡 보이지? 빨리 좀 김홍기님 빨리 카톡 연락 주고. 아 그러니까 알았으니까 김홍기님 내가 몇 번 봤어. 지금 본인 글 봤거든? 지팔십 삼 점 오? 빨리 연락, 연락, 여기 카톡 있잖아. 빨리 연락 주라고 지금. 빨리 해갖고 날 잡아갖고 지브이팔십하고 한꺼번에 조져버리자고. 노사장님 일억 초중순 때 차량 리뷰하시면 제일 좋았던 차량 추천. 어, 그건 제가 나중에 한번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칠판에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들 너무 많이 들어와서 좀 부담스럽긴 한데, 아니 토요일 이 시간에 어떻게 이렇게 많이 들어오나 모르겠어. 신기하네요. 앞으로 토요일 날 방송해야 될까 봐. 아유, 금요일보다 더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 앞으로 금요일 날 안 하고 토요일 날 할까 봐. 자, 그러면은 칠판에 한번 가볼까요? 아, 요새 뭐 그냥 아름다운 밤입니다. 아름다운 밤이 아주 그냥 아주 그냥 끝장납니다. 요새 기분도 좋고 여러 가지 그냥 아주 재밌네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의 댓글을 좀 크게 볼 수 있도록 어, 세팅. 어, 이거 내가 여기 머리가 조금 이제 나이가 드니까 나도 이런데 벤티 샴푸 써서 머릿결을 지금 잘 잡아주고 있는데, 어, 머리를 좀 강하게 만들어도 나이가 들어서 빠진 머리는 벤티 샴푸가 머리를 나게 하지 못하니까 저도 나이가 들었다는 거죠. 어쩔 수 없어요. 세월 앞에 장사 없듯이. 여러분들이 좀 저를 좀, 아, 잘 지켜주시고 좀 이런 거 뭐 그냥 그렇잖아요. 제가 뭐 연예인도 아니고 늙으면 늙은 대로 그냥 쭈그러지면 쭈그러지는 대로 그냥 사는 거죠. 뭐. 저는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사니까. 어차피 너네들도 나랑 같이 육 년 늙었잖아. <laughs> 우리 같이 늙어가는 처지 아닙니까? <laughs> 제 팬들 중에 많이 늙어가는 거 있고, 오늘 굉장히, 어, 기분 좋은 카톡을 받았어요. 어, 예전 모트라인 때부터 쭉 지켜보던 아줌마 시청자입니다 라고 카톡이 왔어요. 노사장님 커피 좋아하신다고 해서 스타벅스 카드 보내드려요 라고 했는데, 아줌마라는 단어 한마디에 무한 신뢰가 갑니다 라고 제가 답변을 드렸거든요. 이제는 아줌마들도 제 영상을 본답니다. 왜냐? 자기 아이들, 가족들과 함께 탈 차를 고를 때 제 영상을 많이 본다라고 하네요. 아줌마들한테 이렇게 아, 관심을 받는 자동차 리뷰어입니다. 이제 저의 팬층이 아줌마, 그리고 이제 유튜브의 어떤 그 저기 알고리즘을 분석해 보니까 연령대가 조금 젊은 친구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더라고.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 원래 제 팬들이 삼십 대 중후반부터 오십 대 중반까지 거의 뭐 핵심 늙은이들. <laughs> 아, 저도 이제 늙은이잖아요. 아, 늙은이란 표현은 너무 많이 갔나? 완전 아저씨잖아요. 원래 제가 이제 팬들이 대부분 다 완전 아저씨거든요. 노총각이거나 <laughs> 모태솔로, 아, 특히 많죠. 근데 아, 이제 아줌마들도 좀 늘어나고, 아, 팬클럽을 좀 만들어야 될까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아줌마들이 팬들이 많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아무튼 감사합니다. 자, 아, 기아자동차 케이 팔 스포일러보다 여기가 여러분들이 더 관심이 많을 것 같으니까 여기부터 할게요. 자, 저는 현재 주작질 유튜버들을 어떻게 할까 고민 중입니다. 시청자와 소비자와 구독자들을 속이고 대기업의 이익을 위해, 여기서 대기업의 이익이라면 엔진이 교체, 무상 리콜, 무상 평생 보증이 됐을 때 들어가는 비용 대비 쌩 까고 가면 월매가 남을까? 이 대기업의 이익을 위해 소비자와 시청자를 기만하는 그 유튜버들, 어떻게 수십만의 구독자를 갖고 있는 유튜버들이 대기업의 이익을 위해서 주작질로 의심이 되는 영상까지 제작을 하면서 소비자를 기망할 생각을 했는지, 도대체 그 눈앞에 이익이 얼마였길래, 음? 어떻게 그렇게 소비자와 시청자를 기만하려고 하는지 정말. 그리고 본질은 뭐냐? 스마트 스트림 엔진에 대한 결함이죠. 세타투에서도 있었던, 지금 누 엔진, 감마 엔진 등등 다 터지고 있는 그 본질, 그 엔진의 문제, 그거를 왜곡하려고 주작질로 의심되는 영상까지 제작해버리는, 처음에는 피스톤을 교체하면 된다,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했죠. 아니 왜 이렇게 본질을 왜곡하고 대기업의 이익을 위해서 그딴 짓거리를 하려고 있는지 정말. 아니 도대체 그 눈앞에 이익이 뭐길래, 예? 도대체 그 뭔가 뭐를 어떻게 했길래 그런 짓까지 하는지 정말 이거는 철저하게 반드시 밝혀야 돼요. 우리는 항상 이것의 본질, 스마트 스트림 엔진, 그리고 여기에 대한 결함, 그 다음에 무상 보증, 그 다음에 보상, 이거예요. 순서는 아주 심플합니다. 무슨 엔진오일 경고등이 뜨는 조건을 맞춰, 무슨 조건, 엔진오일 경고등 뜨는 게 서울대 가기보다 더 어렵대. 이 말이야 방구야 지금. 님이 아주 그냥 확 그냥 씨. 본질은 뭐예요? 스마트 스트림 엔진의 결함입니다. 이 결함을 지금 현대도 인정하고 있죠. 이미 외국에서도 리콜 빵빵 막 터지고 있고요. 하지만 십수년부터 십 년 전이 다 됐는데 그때부터서 해결이 안 된다는 건 엔진 자체의 결함 아니냐는 거죠. 무상 보증 해달라는 거예요. 우리가 뭐 없는 엔진 새로 만들어 달랬어요? 무상 보증 해달라고요. 무슨 뭐 조건을 맞춰서 뭐가 되면 쇼트 엔진 바꿔주고 뭐 하면 뭐 서브 엔진 개소리 까지 말고 무상 보증 해달라고요. 국토부는 뭐 하고 있냐고요. 엔진에 결함이 있다고요. 오일이 펄펄 새고 없어진다고요. 오일이. 무상 보증 해주면 끝나요. 우리가 뭐 무리한 거 요구했습니까? 없는 거 만들어 달라 그랬어요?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주고 산 엔진에 문제가 있으니까 무상 보증 해달라고요. 말길 못 알아쳐먹어요? 그리고 차주들 속상하니까 보상해달라고요. 우리가 뭐 없는 거 보상해달라고 했습니까? 미국에서는 잘못하면 다 보상해줬잖아요. 왜 우리나라는 보상 안 해주는데요? 스마트 스트림 엔진에 결함이 있습니다. 무상 보증 해주세요. 그리고 차주들한테 보상금 주세요. 차주들이 지금 얼마나 속상하고 시간을 많이 뺏기는데 왜 근데 이 본질을 해치고 있냐고요. 유튜버들이 왜? 현대자동차가 나와서 말을 하면 될 거 아닙니까? 아니 일개 유튜버가 뭔데 언론사에 나가서 현대자동차에 대변하는 말을 인터뷰를 하고 자빠졌냐고요. 누가 그 사람이 현대자동차 문제에 대해서 답변해달라고 시청자들이 원했어요? 어디 그런 자리에 유튜버가 나와서 그런 답변을 하고 자빠졌습니까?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어 아주. 확 씨발 욕이 나올라 그래 아주 그냥. 이거는 그냥 허공에다 한 욕이에요. 누군가한테 한 욕이 아니고 씨발 아주 그냥. 자, 그래서 본질을 흐리기 위해서 오십 퍼센트의 자유오일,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게, 자 봐요. 일만 킬로 전후로 차주들이 오일을 교환해요. 근데 만 오천 킬로를 타고 와서 오십 퍼센트 어쩌고 저쩌고 봉인하고 만 오천 킬로까지 가서 오일이 다 없어져도 경고등이 안 뜨는데 차주가 뭘로 내 차의 엔진에 문제가 있는지 뭘로 아냐고. 경고등이 안 뜨는데. 예? 오십 퍼센트라는 거를 말하는 것도 웃긴 거예요. 왜? 전 세계 모든 차들의 오일 게이지의 측정 범위는 일 리터예요. 딥스틱 게이지를 꽂았을 때 일 리터 범위 내에서 딥스틱 게이지가 오일을 감지를 합니다. 왜? 일 리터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Why? 오일이요. 엔진이 이렇게 있어요. 자, 엔진에 이만큼의 오일이 차 있어요. 이게 육 리터라고 가정해봐요. 엔진이 온도가 몇 도까지 올라갑니까? 사백 도, 오백 도, 육백 도까지 막 올라가잖아요. 이 엔진의 온도를 이 오일이 물론 냉각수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식히기도 하지만 구석구석 내벽을 지, 지나고 다니는 건 이 엔진 오일이에요. 이 오일이 엔진의 많은 윤활과 열을 냉각을 위해서 엄청난 일을 한단 말이에요. 육 리터가 내포할 수 있는 열의 용량과 삼 리터, 이 리터가 내포할 수 있는 열의 최적 용량이 아예 다르다고요.
오일이 적다라는 건 윤활, 방청 여러 가지의 문제도 있지만 엔진 온도에 치명적인 영향하고 관련이 있단 말이에요. 엔진 오일은 줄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입차들은, 독일차들은 일 리터가 부족하면 경고등이 뜨는 거예요. 보충을 하라고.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딥스틱 게이지도 일 리터를 표시하게 돼 있는 거고, 외국, 외제차도 모든 차들이 일 리터만 부족해도 경고등이 뜨는 거라고요. 그만큼 오일 일 리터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뭐 오십 퍼센트가 괜찮다고? 개소리하고 자빠졌네. 그러면 오일을 오십 퍼센트만 넣고 차를 팔지 그러냐? 뭐하러 육 리터를 오 점 팔 리터를 넣고 팔어? 그냥 삼 리터만 넣고 팔지. 오십 퍼센트 있어도 아무 문제 없다며. 그럼 삼 리터 넣고 팔어 니네는 그냥. 그다 엔진 다 눌어붙고 해봐. 어디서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하고 있어 아주 그냥. 무슨 차가 오십 퍼센트가 줄어도 이상이 없는 차가 어딨어. 그리고 무슨 엔진오일 경고등이 있던데 조건부를 맞춰? 어디서 쇼당을 까고 있어 아주 그냥. 엔진 오일이 줄면 경고등이 떠야지 무슨 쇼당을 까. 어디다 대고 씨발 쇼당을 까고 무슨 뭐, 뭐 언덕길이 어쩌고 저쩌고 무슨 시동을 두 번 걸고 어디다 쇼당질이 아주 그냥. 확 그냥 니들은 아주 그냥 현장에서 만났으면 아주 그냥 싸다고 돌아가는 거 아주 그냥 어디서 말도 안 되는 짓거리라고 있어. 그게 말이 되냐? 해외 유수의 자동차 리뷰어들이나 해외 제조사에 가서 물어봐봐. 오십 퍼센트 줄었는데 조건부로 시동하고 누구처럼 씨발 율동공원 가갖고 원돌이 해갖고 엔진 체크등 들어와. 아주 그냥 개소리도 작작해야지 아주 그냥. 무슨 비 오는 날 먼지나게 쳐맞아야 정신을 차릴라나 아주 그냥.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더 이상 이런 말도 안 되는 짓거리 그만하시고 인정하시고 무상보증하고 보상부터 어떻게 할 건지부터 하세요. 아, 끝까지 갈라니까. 나 다음 주에 지브이 팔십, 지브이 칠십, 지 팔십, 지 구십 다 엔진오일 빼갖고 나 다 실험할 거야. 니네 엔진오일 경고등 뜨나 안 뜨나 보자고 아주 그냥. 아주 하는 짓거리가 어디서 그냥 일제시대 앞잡이 같은 짓만 하고 있어 아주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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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거 카톡. 카톡 주소 보이죠? 이쪽으로 일단 연락 주세요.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은 어, 좋습니다. 그 칠곡 물류 명장이 해용 어쩌고 저쩌고 명장이 해용님 이쪽으로 카톡 주시면 날 한꺼번에 잡아서 지금 지브이 팔십이 협찬이 돼 있거든요. 이 점 오가 지금 철곡 물류 명장님이 해주시면 지브이 팔십 삼 점 오, 그 다음에 이제 지 팔십, 지 팔십도 지금 협찬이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아까 쭈니 아빠님께서 삼천팔백 씨씨 엔진이 있다라고 하니까 네 대 한꺼번에 갖다 놓고 한꺼번에 그냥 오일 다 빼고 다 실험하는 거예요. 아주 그냥 다 죽는 거야. 이제 현대자동차 엔진 우리가 전부 다 우리가 이제 자체적으로 전수조사 들어가는 거죠. 현대자동차에서 인정을 안 하고 자꾸만 유튜버가 나와서 뻘소리 하니까 그러면 뭐 우리가 직접 인실조 들어가는, 인생은 실전이.